채송하의 holistic 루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 세 번째 이야기. 열여덟 번째 후회, 자식을 혼인시켰더라면. 늦게 결혼을 하거나 혹은 아예 결혼을 하지 않는 일은 요즘 사회적인 추세인 듯하다. 그 영향으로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독신 남녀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한다. 집안마다 다르겠지만 결혼을 바라보는 시각은 세대 간의 그 차이가 크다. 오늘날 장년층 이상의 어르신들은 미혼이 아닌 비혼을 선언하는 젊은이들을 이해하기 힘들어한다. 또 만혼 풍조에 얼굴을 찌푸리기도 한다. 그래서인지 그들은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는 자식들의 속내가 무척이나 궁금한 모양이다. 장성한 자녀에게 직접 묻기는 껄끄러운지 대신 나에게 묻는 일이 많다. 자식 혼사를 매듭짓지 못한 부모들은 마지막 순간에 할 일을 다 하지 못했다며 후회한다. 그도 그럴 것이 먼 길을 떠나야 할 때 세상에 혼자 남겨진 자식이 있다면 어찌 마음이 무겁지 않겠는가. 저출산의 영향도 있겠지만 요즘 부모들의 자식 사랑이 너무 과하다. 부모의 과잉보호 때문에 어엿한 성인이 되어서도 진찰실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지 못하고 엄마나 아빠를 찾는 일도 흔하다. 과연 이런 자녀가 결혼해서 진정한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사랑을 받기만 하고 준 적이 없는 아이들이 과연 누군가를 진실로 사랑할 수 있을까? 사람을 사랑하려면 꿋꿋하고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하다. 사랑의 장애물을 넘고 이겨낼 만한 불굴의 힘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서른, 마흔이 되어서도 부모 그늘 아래에서 의식주를 해결하면서 과연 강인한 정신력을 키울 수 있을까? 많은 부모들이 병들어서 먼 길을 떠나야 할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이 눈에 밟혀 가슴을 치며 후회한다. 이런 후회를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자식을 독립시키고 적당한 때에 결혼시켜야 한다. 또 자식 입장에서도 무엇이 최선인가를 생각하고 지체 없이 행동에 옮겨야 한다. 자식을 결혼시켰더라면 하고 후회하는 부모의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간절하다. 열아홉 번째 후회. 유산을 미리 염두에 두었더라면. 거액의 재산을 자랑하는 재벌은 죽기 전에 상속 문제를 미리 매듭짓는 경우가 많지만 가진 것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죽은 뒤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다. 본인이 죽고 나서 가족들이 사이좋게 유산을 나누어 가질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금물이다. 목돈이 들어있는 적금 통장이나 아파트 한 채 때문에 형제가 남남보다 못한 사이로 틀어지는 일은 흔하디 흔하다. 내 생각에 유산은 그 액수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가족끼리 진솔한 대화를 나눈 뒤 병 간호와 병원비 문제를 고려해 최대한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사전에 충분히 대화를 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이 방법이 나중에 큰 문제를 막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다. 그렇지만 세상은 내 바람대로 평화롭게 흘러가지는 않는 것 같다. 간혹 부모의 재산을 똑같이 나누기로 했다는 사실에 안도한 채 부모의 병실에는 얼굴 한번 보이지 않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재산 분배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합리한 결론을 내린 자식들이 서로에게 행패를 부리는 모습을 보며 병석에서 남몰래 눈물 흘리는 환자도 있다. 또는 부모한테 잘하는 정도에 따라 상속 지분을 바꾸어서 이것이 또 분쟁의 불씨가 되는 일도 있다. 실제로 나는 상속 금액에 따라 병든 부모를 대하는 자식들의 행동이 판이하게 달라지는 씁쓸한 현실을 자주 접했다. 건강할 때 사후 문제를 생각하고 미리 준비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다. 몸과 마음이 약해진 병상에서 유산 문제까지 신경 쓰려면 고통이 배가 된다. 그렇다고 가족들에게 사후 문제를 남기고 떠나면 자칫 다툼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 힘들더라도 이 점을 꼭 유념해 두자. 스무 번째 후회, 내 장례식을 생각했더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의 장례식 모습을 상상해 보곤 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까? 누가 가장 슬퍼할까? 하지만 실제로 자신의 장례식을 직접 준비해야 한다면 묘한 기분에 휩싸일 것이다. 흔히들 장례식은 남은 사람들의 몫이라 여기기 때문이다. 지금도 내 마음 깊은 곳에 또렷이 남아있는 환자들이 있다. 그들은 유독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대개 죽음 앞에서는 크고 작은 동요를 하기 마련인데 그 환자들의 눈빛에서는 후회도 두려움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그들은 마지막 순간을 덤덤하게 기다렸다. 그중 하나가 피였다. 피는 자신의 장례식을 손수 준비한 환자였다. 그 여자 환자는 장례의 모든 절차를 세밀하게 알아보고 담담하게 준비했다. 대개 장례식의 주인공은 자신의 장례식을 검소하게 치르고 싶어 하지만 보내는 가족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 피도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자신의 장례식을 되도록 간소하게 치르고 싶어 했지만 가족들은 그렇지 않은 모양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장례식에 필요 이상으로 거품이 들어가는 일이 못마땅해 스스로 꼼꼼하게 장례식을 준비하게 된 것이었다. 피는 직접 장의사와 상담하면서 사후 자신이 원하는 조용한 장례식을 위해 병실에서 차근차근 계획을 세웠다. 나는 그녀가 죽고 나서 그녀의 바람대로 소박하면서도 엄숙한 장례식이 치러졌다는 소식을 전해들었다. 생전 장례식까지는 아니더라도 살아있을 때 자신의 장례식을 한 번쯤 생각해보고 여건이 된다면 구체적으로 결정해두는 것은 어떨까? 앞서 소개한 자신의 장례식을 미리 준비한 그 환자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주위에 민폐를 끼치는 것이 싫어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 그런 마음으로 자신이 떠난 뒤 사랑하는 가족들을 당황하지 않게 사전에 사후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떠났던 것이다.
환자의 혜안에 절로 고개를 숙이면서 사전에 장례식을 준비하는 일이 얼마나 지혜로운 선견지명인지 감탄했다. 스물한 번째 후회, 건강을 소중히 여겼더라면. 건강하지 않으면 인생에서 어떠한 도전도 불가능하다. 다시 사망 원인 이야기로 돌아와 보자. 현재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가장 무서운 공공의 적은 바로 암이다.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암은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간다. 사망 원인 이 위는 대사증후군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심장질환으로 일 위와 이 위의 격차는 배에 이른다. 이 같은 사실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사증후군이 가장 큰 사망 원인인 양 조장해 건강정보를 맹신하도록 만드는 것은 마땅히 잘못된 일이다. 그렇다면 잠시 암의 실체를 파헤쳐보는 일도 의미가 있는 듯하다. 오늘날 전체 인구에서 세 명 가운데 한 명은 암으로 사망하는데 실제 암에 걸린 사람의 수는 이보다 좀 더 많아서 두 명에 한 명꼴로 암을 만난다고 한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 이것이 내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암 예방 방법이다. 이때 형식적인 건강검진은 암의 조기 발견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한다. 흔히들 회사에서 우르르 몰려가 단체 검진을 받고 안심하곤 하는데 이런 검진은 생활습관병 예방에는 적당할지 모르나 암의 조기 발견에는 무력하다. 그도 그럴 것이 혈액검사와 흉부 엑스선 검사만으로 초기 암을 발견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만약 아주 기초적인 건강검진에서 암을 발견했다면 이미 암세포가 번져서 더 이상 손쓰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다. 자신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 일 년에 한 번 정확한 정밀검사를 받자. 정밀검사로는 주요 장기의 상태를 살피고 신체의 미세한 변화를 볼 수 있는 피이티 검사가 바람직하다. 더불어 위내시경, 여성이라면 유방암 검진도 매년 받아야 한다. 죽는 순간에 후회해본들 아무 소용이 없다. 흔히 암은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늦었다고 한다. 실제로 환자들을 살펴보면 스스로 증상을 감지할 무렵에는 말기로 치닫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증상이 없을 때, 건강할 때 미리미리 정밀 검사를 받아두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다. 문제는 큰 병이 되기 전에 돈을 쓸지, 병에 걸리고 나서 큰 돈을 들일지 판단하는 일이다. 어차피 쓰는 돈, 완치하지 못하는 치료보다는 조기 발견에 쓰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다면 완치는 덤으로 따라올 것이 분명하니까. 물론 정기적으로 검사를 한다 해도 조기에 암을 발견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장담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갈등하는 마음은 당연하다. 그래도 검사를 받아라. 그렇다면 눈을 감는 순간 후회하는 한 가지가 줄어들 것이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자. 누구라도 말할 수 있는 이 당연한 진실이 숨을 거두는 마지막 순간을 후회 없이 만드는 중요한 나침반이다.
부디 최소한의 건강은 확보하길 바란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테니까. 스물두 번째 후회. 좀 더 일찍 담배를 끊었더라면. 흡연은 발암의 가장 큰 원인이다. 발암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이나 폐질환도 일으키는 독성을 지닌 기호품이다. 나는 흡연을 두 가지 이유에서 권하지 않는다. 먼저 저절로 줄어들고 있는 수명을 일부러 단축시키려고 덤벼들 필요는 없다는 점. 그리고 담배가 없으면 인생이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중독에 빠진다는 점이 바로 그것이다. 무엇보다도 담배를 피우면 암에 걸리기 쉽다. 폐암, 식도암, 후두암 등에 노출될 확률이 담배를 피우지 않을 경우에 비해 몇 배는 높아진다. 만약 당신이 흡연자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담배를 끊을 수 없어요. 담배는 제 인생에서 유일한 낙이랍니다. 라고 말하며 줄 담배를 피워대던 골초들도 병에 걸리면 반드시 후회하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봐왔다. 병에 걸린 후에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은 당신이 더 잘 알 것이다. 한창 젊을 때 자신의 건강을 자만하다가 나이가 들어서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할지도 모른다. 특히 한 개비 피운다고 해서 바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담배의 특성상 담뱃갑에 무시무시한 경고문을 명시해도 세기의 경읽기일 뿐이다. 담배의 실체를 자각했을 때는 이미 게임 오버라는 것을 잊지 말라. 마지막으로 경고하자면 흔히 담배를 끊으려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담배를 완전히 끊지 않고 조금씩 양을 줄이면 암에 걸릴 확률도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전혀 그렇지 않다. 한 개비를 피우나 열 개비를 피우나 몸에 해롭기는 매한가지다. 담배에 관해서는 조금씩 혹은 적당히 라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경고를 꼭 기억하라. 스물세 번째 후회. 건강할 때 마지막 의사를 밝혔더라면. 의사는 의료 분야의 전문가이므로 환자와 가족은 의사에게 스스럼 없이 묻고 희망사항을 드러내야 한다. 그리고 그러한 대화를 통해 어떤 결론을 이끌어냈다면 의사를 전적으로 믿고 그 결정에 따라야 한다. 자신의 뜻을 밝혀야 할 문제는 확실하게 주장하고 의사에게 맡겨야 할 치료는 맡기고 신뢰한다. 이 균형이 중요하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라도 환자 입장에서 결코 양보할 수 없는 문제는 끝까지 뜻을 굽히지 말고 당당하게 강조해야 한다. 사전에 준비가 없어도 가족들의 마음을 서로 훤히 꿰뚫고 있는 모범 가정이라면 굳이 언어로 다짐해둘 필요가 없을 테지만 이런 이심전심으로 무장된 가정이 과연 얼마나 될까? 부디 사랑하는 가족을 두고 조금이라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떠나고 싶다면 자신의 마지막 의사를 확실하게 밝혀두는 준비를 잊지 않길 바란다. 스물네 번째 후회, 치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인간은 죽음 앞에 서면 누구나 생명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닫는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일, 목숨을 부지하는 일만이 인간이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아닐 것이다. 장수와 건강은 인간이 꿈과 희망을 이루는데 기본적인 필요 조건이 아닐까? 이 세상에 빨리 죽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런데 불치병에 걸렸을 때 단순히 살아있는 시간을 일 초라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 시술하는 치료는 상상 이상의 고통을 동반한다. 어쩌면 남은 시간의 대부분을 치료에 빼앗길 수도 있다. 특히 말기암에서 암세포가 어느 정도 세력을 확장했다면 항암제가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일 분 일 초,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는데 삶의 모든 것을 거는 사람이 있다. 그 절박한 심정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연명에 대한 강한 집착이 오히려 생명의 시간을 앗아간다는 진실을 깨달아야 한다. 말기 치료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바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일에 최고의 가치를 두어야 할 것이다. 연명치료에 매달리다가 죽음을 앞두고 땅을 치며 후회하는 사람이 적지 않다. 희망 없는 연명치료를 중단했을 때 비로소 진정한 희망이 판도라의 상자처럼 남아있다는 진실을 잊지 않았으면 한다. 스물다섯 번째 후회. 신의 가르침을 알았더라면. 나는 세상을 떠난 환자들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심지어 실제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마저 들 때가 있다. 내세를 믿으면 좋은 점은 이 세상의 이별은 일시적이라는 것. 그래서 다음 세상에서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위안을 받는다는 점이다. 때문에 내세의 존재는 이별의 슬픔을 치유해주는 강력한 힘을 지닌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는 이런 믿음이 필요한 사람이 꽤 많다. 영적 치료 가운데 무라타 이론이라는 말이 있다. 이 이론에서는 말기 환자가 영적 고통, 즉 살아있는 의미를 찾지 못하고 영혼의 고통을 느끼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한다. 죽음을 초월한 미래에 대한 확신, 시간 존재와 신뢰할 수 있는 가족, 친구, 의료인의 존재, 관계 존재이다. 그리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 자율 존재가 바로 그것인데 이 세 가지 가운데 한 가지 이상의 요소가 흔들리면 영적 고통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다. 생명윤리, 의료윤리 등을 연구한 교토대학교 칼 베커 교수는 자신의 저서에서 현대의 일본인들은 그 어느 시대보다 죽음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다고 소개한다. 그리고 그 원인이 내세를 믿는 신앙이 희박해진 사실과 관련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 주장이 타당하게 들리는 이유는 종교나 신앙에 의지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편안한 죽음을 맞을 수 있는지 잘 알기 때문이다.
솔직히 죽음 앞에서는 직업의 귀천이나 사회적 지위 따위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아는 대기업 회장이 죽음 앞에서 크게 절규하는 반면 지극히 평범한 보통 사람이 오히려 죽음 앞에서 한치의 요동도 없다. 많이 갖고 많이 누렸던 사람은 그만큼 잃는 것도 많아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수록 무언가에 매달리고 싶은지도 모른다. 평생 아쉬울 게 없었던 인생이기에 마지막까지 인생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집착하는지도 모르겠다. 믿음은 모두 허황된 것이라는 선입견을 버리고 종교에 관심을 가진다면 생각지도 못했던 발견을 하게 될지도 모른다. 자신이 찾던 인생의 진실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인간의 고뇌와 의문이 모두 하나로 귀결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지도 모른다. 허무하고 건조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치유될지도 모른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아무쪼록 잊지 않길 바란다. 죽을 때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 모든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